네, 반갑습니다. 글 쓰는 dj 래피 나왔습니다. 예, 주역을 이제 함께 하고 있죠. 첫 번째 일 장 중천건괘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 장이 나오죠. 중지곤괘입니다. 여러분, 건괘와 곤괘의 그 단어들은 이미 우리가 이제 태극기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태극기에는 이제 건곤감리라는 괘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괘들을 소성괘라 부릅니다. 소성괘. 왜 소자를 쓰냐면 이 삼획으로 되어 있죠. 그렇죠? 긴 작대기는 양을 뜻하고 끊어진 작대기는 음을 뜻합니다. 거기서 이제 긴 작대기 세 개로 된 게 그게 건괘고, 끊어진 작대기 세 개로 이루어진 게 삼 층으로, 예, 끊어진 작대기 삼 층으로 이루어진 게 이제 곤괘거든요. 땅을 뜻하, 땅을 뜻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긴 작대기 세 개가 두 개가 만나가지고, 긴 작대기 세 개짜리 그 건괘 그게 두 개 만나가지고 이 층 구조를 이루는 게 중천건괘. 중은 중복할 때 중자거든요. 일 장에 나오는, 주역 일 장에 나오는 중천건괘가 되고, 곤괘, 끊어진 작대기 삼 층 구조로 된 그 곤괘 두 개가 만나서 이 층 구조로 만들어진 게 중지곤괘가 됩니다. 자, 오늘은 중지곤괘에 어떤 좋은 문장들이 나오나 만나볼 겁니다. 먼저 중지곤괘에 이제 괘사가 먼저 나오는데, 괘사란 것은 이제 중지곤괘에 해당하는 그 괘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지곤괘 괘사 중에는 이, 이 말이 나옵니다. 서남득붕 동북상붕 이란 말이 나옵니다. 서남득붕 동북상붕. 단어 그대로를 해석을 해보자면 서쪽과 남쪽은 친구를 얻고 동쪽과 북쪽은 친구를 잃는다. 또는 이게 벗붕자이기도 하고, 고대에는 이 조개로 만든 화폐를 또 붕이라고 하기도 했어요. 어쨌든 우리는 그냥 벗붕으로 해석합시다. 서쪽과 남쪽은 친구를 얻고 동쪽과 북쪽은 친구를 잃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대체. 이게 주역이 이래서 어렵습니다. 예, 아주 뭔가 좀 추상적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뭐 다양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해석들이 있는데, 이 많은 분들이, 뭐 저 역시도 그렇고 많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서쪽과 남쪽이 친구를 얻는다라고 해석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음양 오행의 개념이 나옵니다. 오행. 오행이라는 것은 다섯 가지를 말하는데, 이 고대부터 뭐 그리스도 마찬가지고 동양 서양을 막론하고 이 세계는 무엇으로 이루어졌는가? 물로 이루어졌다, 또는 뭐 물, 불, 뭐 네 가지로 이루어졌다, 몇 가지로 이루어졌다, 이런 논쟁들이 많았잖아요. 그렇죠? 논쟁이라기보다는 이제 주장들. 현재 우리 뭐 한의학도 그렇고 동양 철학의 이 핵심은 음양과 오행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오행에 행자가 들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인다는 뜻에서 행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오행 목화 토 금 수 다섯 개잖아요. 우리 뭐 요일에도 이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예, 목화 토 금 수 이게 오행인데 그냥 고정된 게 아니라 목생화 이런 식으로 이제 생의 관계가 있고, 목극토 또 극의 관계가 있고, 이렇게 생극제화, 생해주고 극해주고 이렇게 움직인다는 뜻에서 이제 오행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예. 자, 아무튼 오행의 개념이 나오는데, 오행에는 색깔도 배, 배속이 되어 있고 방향도 배속되어 있고 모든 게 다 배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훈민정음에도 보면 훈민정음의 제자, 제자해, 글자를 만든 원리가 담겨 있는 제자해에도 제일 첫 문장이 바로 천지의 도는 음양오행일 따름으로 이렇게 출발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행에는 각각의 자음도 배속이 되어 있고 아무튼 다 배속이 되어 있는데, 방향으로 치자면, 방향으로 치자면 남쪽은 화오행입니다. 서쪽은 금오행, 동쪽은 목오행, 북쪽은 수오행. 그럼 가운데는 뭐냐? 예, 토오행입니다. 토오행. 그래서 화생토, 토생금, 이런 상생. 서남득북은 결국 상생, 상생을 하게 되면 친구를 얻을 것이요. 동북상붕, 동북상붕, 목극토, 토극수, 상극을 하게 되면 친구를 잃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많이들 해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잠깐 이제 오행의 개념이 나왔고요. 아무튼 중지곤괘의 첫 괘사에 나오는 단어 중에 서남득붕, 동북상붕. 그 뭐 무슨 말이냐 도대체. 그래서 상생의 도를 여기서 이제 드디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천건괘는 하늘의 도를 말했잖아요. 하늘의 도, 양의 세계였죠. 중지곤괘는 전부 음효로만, 짝대기, 끊어진 작대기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육 층이다. 그래서 하늘의 도가 아니라 중, 중지곤괘는 땅의 도, 땅. 즉 땅의 도라는 것은 사람의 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도는, 인간 세상은 상생이 기반이 돼야 된다라고 첫 문장부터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상생이라는 것은 결국 다양성의 인정으로 생각해도 되겠죠. 다양성의 인정. 그것 때문에 맨날 싸우잖아요. 예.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고 싸우는 거. 그래서 상생의 도가 먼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 효, 작대기, 끊어진 작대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까지의 그 각 효, 물론 곤괘에도 보너스가 하나 있긴 있지만 각 효에 대한 이제 문장들이 쭉 나옵니다만은 그 중에 몇 개만 제가 골라왔습니다. 첫 번째, 리상견빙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리상견빙지. 리, 우리 리자 얘기 많이 했잖아요. 밟을 리, 신발 리이기도 하고 밟을 리자거든요. 리상, 서리상자입니다. 서리를 밟으면 견빙지, 아, 결국 단단한 얼음이 얼게 된다는 걸 눈치를 채야 된다. 이겁니다. 이거. 예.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제가 주역책을 쓸 때, 제 주역책의 그 설명 해설서를 쓸 때도 많이 강조를 했는데, 늦이라는 단어 한번 설명했었죠. 늦었다 할 때는 밑에 지읒이지만, 제가 말하는 늦, 이거는 밑에가 치읒입니다. 치읒. 우리말이에요. 우리말. 늦. 그래서 아, 늦이 사나운데, 어, 늦이, 이 사람을 만나니까 늦이 영 사나워. 이런 어떤 조짐, 낌새 같은 것을 뜻하는 우리말인데, 바로 이 중지곤괘의 첫 효사가 말해주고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늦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리상견빙지. 서리를 밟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지낼 게 아니라, 서리가 발에 밟히면 아하, 곧 차가운 겨울이, 추운 겨울이 오겠구나, 곧 단단한 얼음이 어는 계절이 오겠구나 라는 이 늦, 낌새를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서양에서도 이런 이 연구를 한 게 하나 있잖아요. 하인리히 법칙이라고. 하인리히 법칙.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이라는, 하나의 큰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는 반드시 스물아홉 번의 경미한 사고가 있었을 것이고, 그 경미한 사고 이전에는 삼백 번의 조짐이 있었을 것이다, 낌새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하인리히 법칙이. 바로 이걸 말하는 겁니다. 리상견빙지. 주역의 중지곤괘에 나오는 리상견빙지라. 서리를 밟을 때는 반드시 아하, 곧 서리를 밟다 보면 차가운 계절, 추운 계절, 얼음이 꽝꽝 어는 계절이 오겠구나. 이 늦 조짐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큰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예, 낌새, 조짐에서 미리 파악을 하고 행동을 결정해야 된다 라는 중요한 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지곤괘에는 또 네 번째 효사에는 이런 게 나옵니다. 괄낭, 괄낭, 주머니 낭자입니다. 낭중지추 할 때 나오는 괄낭, 무구무예 이렇게 나옵니다. 무구는 제가 주역에서 계속 나온다고 강조했잖아요. 그죠? 허물이 없다. 그러니까 괄낭, 이 낭은 주머니인데 주머니를 묶으면 무구무예, 허물이 없을 것이요 명예도 없을 것이다. 직역하자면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주머니는 뭐냐면 입입니다. 예, 입.
입조심을 하면, 입을 열지 말고 차라리 묶어버리면, 예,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입 막 열지 말고 차라리 입을 탁 묶어버리면 무예, 명예는 없겠지만 무구, 허물이 없을 것이다. 입을 닫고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자면 뭐 가만히 있으면 뭐 중간이라도 갈 텐데 뭐 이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입을 차라리 열지 말고 차라리 닫고 있으면 명예는 없더라도 허물은 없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입 조심하라는 말이 여기서도 나오죠. 그래서 예, 괄낭, 주머니를 묶어버리면 무구무예, 명예는 없더라도 허물이 없을 것이다. 다섯 번째 효에 가면 황상원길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네 글자죠. 황상원길. 예, 주역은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황상, 직역하자면 황색 치마입니다. 황색 치마. 원길, 으뜸으로 길하다. 어? 황색 치마가 으뜸으로 길하다. 이게 무슨 말이지? 야, 치마는 여러분 밑으로 쫙 퍼지죠. 그렇죠? 예. 그래서 황은 여기서 뭘 말하냐면, 아까 우리가 오행 얘기 잠깐 했잖아요. 토오행은 황색을 뜻합니다. 토오행의 방위가 어디였죠? 예, 중간을 뜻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중용의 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용. 우리 논어 맹자 대학 중용에도 중용이 나오잖아요. 그죠? 예. 황상원길에서 뜻하는 황은 중용의 도를 뜻합니다. 그리고 상은 치마, 결국 치마는 밑으로 퍼지는 거잖아요. 그죠? 예. 밑으로 널리 널리 퍼뜨리는 상황을 보시면 되고, 원길, 으뜸으로 길하다. 그러니 중용의 덕이야말로 으뜸으로 길한 것이다 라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중용이란 것은 결국 희생과 박애를 포함하기도 하고, 중용과 중간을 여러분 혼동하는 분들이 있어요. 중용의 뜻이 중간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그 혈압 같은 거, 예를 들면 혈압이 있죠. 혈압이 뭐 팔십에서 백이십 사이 정도가 되면 뭐 괜찮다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딱 중간을 뜻하는 거는 중간이고, 말 그대로 중간이고, 중용이란 것은 팔십과 백이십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잡는 이 역동적인 상황 자체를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중용이란 것도 딱 고정된 게 아닙니다. 중간이 아니라 팔십에서 백이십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적절히 균형을 잡는 상황, 이런 역동적인 상황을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주역에 나오는 태극도 딱 고정된 게 아닙니다. 우리 태극기 가운데 있는 태극 모양을 보세요. 딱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그 역동적인 상황을 표시하고 있는 거예요. 태극의 모양이. 그래서 음과 양의 그 머리 부분과 꼬리 부분이 서로 물고 물리면서 계속 돌고 있는 모양을 뜻하고 있잖아요. 그렇듯이 음과 양이 단절된 게 아니라 계속 서로서로 영향을 주면서 번갈아 가고 있다.
이거를, 이 태극의 원리를 그 서양에서는 닐스 보어라는 학자가 상보성의 원리라는, 예, 상보성의 원리로 또 설명을 했었습니다. 예. 음과 양은 서로 단절된 것이 아니라 상보, 서로 서로 도와주고 영향을 끼친다. 예, 아무튼 황상원길, 중용의 도, 중용의 덕이야말로 으뜸으로 길하다 라는 겁니다. 중용이라는 것은 중간, 딱 정해진 중간이 아니라 왔다 갔다 팔십에서 백이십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잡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중지곤괘의 하나 또 유명한 말이 뭐냐면 이제 문언전이라는 게 있어요. 예, 공자나 공자 그리고 그 후손들이 또 주역에 대해서 설명을 달아놓은 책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문언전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건괘와 곤괘에 대한 설명을 또 해놓은 문언전인데, 여기 아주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적선지가 필류여경이라. 적선지가 필류여경이라. 선을 쌓은, 적선을 한, 적선, 우리 적선 좀 하자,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죠? 선을 쌓은 집안은 반드시 남아도는 경사가 있으리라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적선을 하고 살자, 적선을 하고 살자. 이게 돈을 주는 게 적선이 아닙니다, 여러분. 원래 개념은 예, 선을 쌓은 집안. 그 선에는 여러 가지도 포함되겠지만 이 중지곤괘에서 얘기하고 있는 상생의 도, 그리고 중용의 덕, 이것도 다 예, 적선에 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이 중지곤괘를 공부하면서 군화군화 법칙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예, 래피의 법칙 중에 군화군화 법칙이라는 게 있죠. 순응하고 상생하고 중용의 도를 지키는. 우리가 뭔가를 안 됐을 때, 내 맘대로 안 됐을 때 막 화를 내고 막 울고 불고 하잖아요. 예. 그건 중용의 도를 벗어난 겁니다. 아, 그렇구나. 이 세상의 원리라는 것이 모두가 바라는 대로 다 될 수는 없는 것이다. 가끔은 내가 안 될 때도 있고, 가끔은 저 사람이 잘 될 때도 있고, 이렇게 중용이라는 것도 음과 양이라는 것도 서로 번갈아 가고 계속 돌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군화 군화 법칙. 저 사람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해도 아, 저 사람은 스타일이 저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야 됩니다. 예. 싸우고 바꾸고 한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예. 중지곤괘의 핵심은 순응한다는 것. 군화 군화 법칙처럼 순응, 그리고 중용의 덕, 그리고 상생의 덕. 결국 이게 중지곤괘가 말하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 장 중지곤괘까지 오늘 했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주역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